안녕하세요. 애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제가 5월은 새로운 구독자 이벤트 마련해 보았는데요. 요즘 저에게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주연 트레이더님이 알려주시는 이 해외 밈코인, 페페나 베이비도지 혹은 해외 메이저 코인들, 이 라이트코인이라던가 지캐시, 파일코인 등 한번 거래해보고 싶은데 이 해외 거래소 사용법을 몰라요, 알려줄 사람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 해외 거래소 사용법 관련해서 이 A부터 Z까지 이 무엇이든 주연하세요 여러분 이벤트 준비해봤습니다. 참여 방법은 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사용법이라고 010-7681-2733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말 딸처럼 친구처럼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이거 배워서 어디다 써먹냐, 제가 특정 거래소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일전에 이 아비트럼 이 해외 거래소랑 이 국내 거래소 이 상장일, 이 상장 가격 다른 점 이용해서 빗썸에 상장되기 딱 3일 전에 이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매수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1000%대의 수익률 냈던 거 기억하시죠? 요새 이런 거래소 상장수에 대기 중인 코인들이 제 리스트에만 해도 지금 5종목은 되는데 이 상승빔 모두 가져가실 수 있게 이 하락장 속에서 소액으로 한번 이참에 제 정보력 바탕으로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다만 제가 몸이 하나밖에 없는지라 제가 생각하는 거는 5월달 내내 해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너무 많은 분들이 몰리게 되면은 체력과 시간 조기 소진으로 인하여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다면 이참에 100% 무료 재능 기부 해드리니 배우셔서 국내 거래소와 어느 정도 비중 조정하시면서 현명한 투자 한번 소액으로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실전 매매 내역 짧게 브리핑 해드리고 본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카바코인 mainnet 런칭 예고, 금리 발표, 유의 종목 슈팅 정보 입수하고 5월 3일 오후 1시 14분 이렇게 공유해드렸고요. 보시는 것처럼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도 분명 살 길은 나오기 마련입니다. 보통 저에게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요새 보면은 하마님처럼 저점인 줄 알고 추매하고 또 더 저점인 줄 알고 추매해서 이렇게 더 이상 시드가 거의 없으시고 손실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, 전 일단 이렇게 소액으로라도 한 10에서 30만 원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시드 만들어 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카바 같은 급등주 소액으로 한번 진입해 보시라고 공유해드렸습니다. 당연히 급등에 대한 정보는 해외 정보통을 통해서 입수하는 정보이고 또 기술적 분석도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정보는 항상 오차범위 10% 안에 있습니다. 이 카바 mainnet 런칭 예고도 했고요. 여러분들 코인 시장 좀 오래 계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시장이 이 조정이 들어올 때는 이 카바나 이 웨이브 같은 유의 종목 같은 건 무조건 슈팅이 한 번씩 나오는데 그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기만 해도 하루 최소 이 10%에서 최대 이런 7, 80%까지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. 왜 아직도 제 유튜브 이 시청만 하시고 제가 이렇게 한 발 빠르게 드리는 정보 놓치고만 계신가요? 이 모든 수익이 운일까요? 아니요. 여러분들도 이 업계에서 먼저 암암리에 도는 이러한 비공식 정보만 저를 통해서 먼저 선점하실 수 있어도 이 수익 여러분의 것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코인은 아는 만큼 보이기 마련입니다. 아시는 게 없다면은 제가 떠먹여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자료 찾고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게 너무너무 재밌고 보람찹니다. 저 작년 이 FTX 이후로 정말 인생의 위기 이겨내고 이제는 두 번째 목숨이라 생각하고 사회에 환원할 마음으로 유튜브 시작했습니다. 지금 같은 어려운 장에서 무조건 업비트만 지우는 게 답은 아닙니다. 제가 FTX 이겨냈던 업계에서만 미리 도는 비공식 업계 루트 통해서 무조건 이렇게 오를 코인 사는 제 치트키 같은 정보력 함께 하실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정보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이더리움 클래식, 비트코인캐시, 지캐시, 라이트코인이 이 중국 시장 개방과 함께 이 오를 수밖에 없는 코인인지 이 채굴 관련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라 정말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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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조금의 내용이 지루할 수도 있지만 최대한 재밌게 말씀드릴 건데 집중해서 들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수익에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추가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지캐시나 라이트코인처럼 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지 않은 코인들 뭐 업비트에 있는 것만 하시면 편하시긴 하겠지만 여러분들 주식도 진짜 큰 수익은 미장에서 나오는 거 아시죠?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업비트에 없는 이 지캐시와 라이트코인 이번 제 영상을 보고 한번 매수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번 기회에 꼭 해보시고요. 해외 거래소 사용 방법을 주변에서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 번호 010-7681-2733번으로 문자 보내세요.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널 구독해주신 거 인증만 해주시면 단 10분이면 가능한 이 해외 거래소 사용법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이 코인 굳이 안 사시더라도 해외 거래소 사용법 주변에서 물어볼 사람이 없다 하시면은 편하게 010-7681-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. 자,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전에 작년 더 머지 업그레이드 때 이 이더리움이 이 지분 증명 방식으로라는 걸로 전환을 해서 이더리움 생태계의 더 큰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었으나 이걸 불편하게 바라보는 세력들이 있었죠. 바로 채굴자들입니다. 이때까지 이 이더리움 생태계 발전에 못지않게 지대한 역할을 한 이 채굴자들이지만 이 증명 방식 전환으로 인한 뻔한 채굴 수익 감소와 이 기존에 갖고 있던 장비들 손실, 이 채굴 방법 지분으로 다시 바꾸려면은 이 채굴자들 슈퍼컴퓨터 자체를 바꿔야 하거든요. 근데 그 비용 당연히 만만치 않았겠죠. 그래서 그때 이더리움을 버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옮겨간 채굴자 수에 따라서, 자, 이더리움 클래식 여기 작년 채굴자 이동이 불가피해진 이 시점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미 두 달 전부터 이 업그레이드 날짜를 기점으로 정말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샤펠라 업그레이드가 지금 얼마 전에 했는데 제가 왜 작년 서지 업그레이드 얘기를 갖고 왔냐? 여기서 여러분께 이 돈이 되는 포인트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제가 이 홍콩까지 날라가서 이 업계 관계자들 만나서 듣고 온 가장 이 돈이 되는 소식 안 보이실까봐 이렇게 옆에 확대했는데요. 바로 중국 내 채굴이 재허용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 중국 채굴이 다시 허용되면은 이 이더리움 클래식, 비트코인캐시, 지캐시, 라이트코인 채굴자 기업들이 이 중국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고, 이 작업증명 방식 프로젝트들이 이 중국으로 가게 되면 중국 쪽은 이 시진핑 산하 정부 기관의 힘이 가장 세기 때문에 이 국가급 채굴이 이루어질 것이고, 이 채굴자가 많아지게 된다? 그렇다면은 이 연산 처리 속도가 빨라진다. 그러면은 해시 레이트가 높아지고 그건 다시 채굴 난이도가 높아진다. 여러분들 제가 그냥 돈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풀어드린 거고요. 중요한 건 이 종목들 이 중국 채굴 허용과 함께 화성 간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 그냥 중국 시장 개방되면은 이 관련 수혜주들 정말 엄청난 상승 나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중국이 이 홍콩 대상으로 이 코인 시장 개방 베타 테스트 중인데 이 홍콩 코인 시장 개방 6월 1일입니다. 지금 이 두 달도 안 남은 시점에서 이미 이 상승 예열 시작됐지만 아직 이 매수 자리 살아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 이해 못 하셔도 상관없어요. 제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정보들 다 정리되어 있는 요약본 몽땅 공유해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제가 이 정리해드린 거 보시면은 고수가 되실 수 있어요. 그때까지는 제가 서포트해드릴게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를 이용해서 가져가셔야 할 부분, 이 종목들의 상승이 이 중국 홍콩 시장 개방건 관건, 하지만 코인은 무조건 선반영이잖아요. 개방한 이후에 들어오시면은 또다시 추격 매수를 할 뿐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코인들 이 저점에서 매수할 시기 업계 루트 통해서 가장 저가에 매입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더리움 클래식, 비트코인캐시, 지캐시, 라이트코인의 이 매수 시기와 중국 홍콩 시장 개방 관련 이슈들 몽땅 공유받고 싶으시다고 하시면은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. 여러분 특히나 이 이더리움 클래식은 좀 오랜 기간 힘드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 곧 시기가 옵니다. 이 1차 매도 후 이 재진입 시기까지 이 개방할 때까지 위로 올라갔을 때 내려왔을 때 몽땅 다 수익으로 만들어드릴 예정이니까요. 특히나 이더리움 클래식 5만원 이상 홀더분들은 정말 입장 필수입니다. 그럼 여기까지 일단 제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이제 그럼 지금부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시드 없이 공짜로 수익 내는 이 airdrop 정보 공유해드릴게요. 이 코인 시장에는 종목을 사고 파는 거래 행위 외에도 거래소의 체험금 증정이나 이 코인 airdrop 같은 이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제가 그 중에서 한 가지 이 airdrop 참가를 통해서 1년에 이 3천만 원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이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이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나 이 마케팅이 필요한 코인들이 재단 발행량의 이런 일부를 마케팅비로 지급하는 방법인데요. 여기 하단에 지난 이벤트 보시면 평균 한 달 이렇게 3번에서 4번 정도의 이벤트를 하고 저희 정보방 회원분들 지난달에도 총 이 3번의 참여만으로 보시는 것처럼 약 200여만 원의 공짜 airdrop 수익 가져가셨습니다. 여러분 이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5분만 시간 투자하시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가 없으시니까 놓치시고 계신 것 뿐이거든요. 꼭 참여해서 받아가시고요. 안 받으면 나만 손해입니다. 지금도 총 5개의 airdrop 이벤트가 진행 중이네요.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으니까요. 하단에 연락처로 숫자 7 남겨주시고 이 공짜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airdrop 정보 보는 이 사이트 궁금하시다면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도 공유해드릴게요. 여러분들 그리고 airdrop 이거 참여한다고 해서 이 100% 당첨되는 건 아니고 이 당첨률 높이는 저만의 꿀팁이 있는데 이거는 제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구독 누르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당첨률 이 100%로 만드는 airdrop 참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 눌러주시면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